안녕하세요. 치과사모입니다. 오늘 어떻게 하다 보니까 영상을 두 개나 올리게 되는데요. 구독자가 갑자기 한 분 늘고 또 질문도 올라왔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 갑자기 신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차트 정리하면서 차트 정리하는 영상 하나 올렸고요. 그 다음에 제가 꼭 이거 지금 저희 신랑이 BMW 중고차 사줬어요. <laughs> 그래서 이거를 꼭 한번 후기를 올려봐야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한번 올려보고 있습니다. 사실 저 유튜브 초보라 가지고 영상이 많이 좀 허접하고요. 좀 그런데 그냥 너그러이 봐주시면 좋겠어요. 지금 BMW 중고 산 거 저 아주 만족하고 있고요. 너무 차가 잘 나가요. 그래서 지금 아주 만족하면서 타고 있습니다. 뒤에 더 BMW 중고차 후기 더 올려, 제가 더 다시 말씀드릴 거고요. 지금은 차 외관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는데요. 차 아주 깨끗해요. 역시 중고차 아주 관리 잘해가지고 나온 차라 가지고 깨끗하고, 지금 제가 제일 만족하는 거는 연비예요. 520d 연비가 원래 좋다고 하는데요. 지금 저는 시내에서만 주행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14가 지금 찍히고 있어요. 너무 좋죠. 경유인데 14로 해가지고 지금 아주 연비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만족하며 타고 있고요. 사실 저는 최고 점수를 주고 싶어요. 꼭 새 차 사면 좋겠지만 굳이 새 차 살 여력이 안 되시는 분들은 중고차 구입하셔도 후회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BMW 안 좋은 게 그 안에 글자 같은 게 많이 지워지는데 지금 이 차는 중고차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게 없고요. 지금 보여드린 내비도 원래 장착돼 있었는데요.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블랙뷰인데 바로 와이파이 켜가지고 영상을 바로 확인할 수 있더라고요. 지금 너무 좋고 만족하는 후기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저도 흙수저예요. 부모님 그렇게 부유하지 않으시고 흙수저인데요. 남편도 흙수저예요. 근데 이제 남편 치과 하면서 이렇게 저희가 조금씩 수입이 생기면서 남편은 지금 렉서스 타고 있고요. 저는 지금 BMW 중고차를 타고 있습니다. 지금 외관이 아주 깨끗하고요. 차 너무 잘 나가고 만족하면서 타고 있어요. 지금 모자이크가 좀 지저분하죠? <laughs> 제가 편집을 잘 못해가지고.
네. 집에 가다가 이제 제가 4시쯤에 퇴근을 했어요. 집에 가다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번에 저희 신랑이 한 2달 전에 저한테 BMW 중고차를 사줬어요. 저희 신랑은 그 렉서스 그게 뭐지? 렉서스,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제가 차알못이라 가지고 자기는 이제 렉서스를 신차를 샀어요. 3년 그 리스로 해가지고 사서 잘 탔는데 차가 참 괜찮더라고요. 렉서스도 연비도 좋고. 그래서 자기는 이제 근데 자기가 이제 새 차를 사보니까 굳이 새 차를 살 필요가 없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는 이제 BMW를 이렇게 12만 탄 차예요. 사줬는데 저는 지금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맨 처음에 티코도 타보고 맨 처음에 베르나, 그 다음에 K3, 그 다음에 QM5까지 이렇게 타봤는데 지금까지 탄 차 중에 사실 제일 좋은 차고, 그런데 12만이나 탄 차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잘 나가고요. 그래서 BMW 타는구나 할 정도로 아주 만족도가 높습니다. 지금 연비가 너무 좋고요. 지금 아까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렸는데 14로 나오거든요. 연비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이 외제차 같은 경우에는 관리를 너무 잘하세요. 그 전주인이 한 번인가 바뀐 걸로 제가 아는데 너무 관리를 잘하셨어요. 그래서 차 손볼 것도 없고요. 그래서 지금 너무 잘 타고 있어요. 중고라서 사실 좀 많이 걱정하실 수 있는데 사실 외제차 같은 경우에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근데 제가 이 차를 사자마자 한번 한 며칠 지나서 바로 접촉사고가 났어요. 그래서 앞에 제가 그 영상도 한번 넣어드릴 건데요. 근데 다행스럽게 자차를 넣었기 때문에 50만 원만 비용을 들여서 수리를 다시 했습니다. 깨끗하게 수리했고요. 어쨌든 오늘 제가 치과 사모는 왜 그 중고 외제차를 타는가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영상을 올려봤는데요. 굳이 새 차 안 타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중고도 너무 좋고요. 아주 만족하면서 타고 있습니다. 제가 구독하는 유튜버 중에 그 닥신이라는 그 닥신티비 있는데요. 그분도 BMW 520d를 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분이 정말 극찬할 만큼 저도 아주 만족하며 타고 있습니다. 혹시 그 BMW 중고차 고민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선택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오늘 영상은 마치겠습니다.